오늘도 반갑습니다. 유열의 분양앨범 유열입니다. 오늘은 연산 홈플러스를 헐고 그 위에 새로운 아파트를 짓는 사업지 소식입니다. 당 사업지는 지역주택조합으로 진행 중인 현장인데요. 좋은 점은 일 인 지주로 토지 수용이 백 퍼센트라 안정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굳이 단점을 꼽으라면 럭셔리 하이엔드 단지로 조성하다 보니 조합원 분담금이 다른 현장에 비해서는 약간 높은 점인데요. 지금이야 그런 느낌이 들겠지만 시공에 들어가는 순간에는 싸다고 생각될 겁니다. 부동산을 구입할 때는 현재의 모습을 볼 것이 아니라 시공이 완료된 미래의 모습을 상상해야 되는데요. 미래적인 외관과 높은 수준의 생활 인프라가 장점인 사업지로 저에게는 상상을 초월하는 멋진 모습이 그려집니다. 연산 홈플러스 자리는 지하철 역세권이 아니라는 점만 뺀다면 생활 환경은 매우 우수한데요. 약 사천여 평의 대지와 약 천백여 평의 건축 면적으로 최고 높이 삼십구 층 삼 개동으로 구성됩니다. 주상 복합으로 건설되며 연면적 규모는 이만 구천여 평인데요. 총 오백이십이 세대를 설계하였으며 칠백사십육 대의 주차 대수를 확보하였습니다. 저층부에는 쇼핑몰에 필적하는 초대형 복합 상가가 구성되는데요. 대형 마트부터 생활에 밀접한 근린 상가가 입점됩니다. 준비된 타입은 팔십사, 백육, 백십이로 중대형 평형대만 설계하였는데요. 그만큼 다른 현장과 차별화되는 하이엔드 라이프를 추구하는 사업지입니다. 사통팔달한 교통망을 가진 점이 장점인데요. 시내버스 노선이 많으며 온천천 수변공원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시청 혹은 법원과 검찰청 등 법조타운의 직주 근접성이 뛰어나며 대심도 중간 아이씨가 인근에 만들어지는데요. 서부산과 동부산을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십 분대에 도달할 수 있는 교통 환경을 가졌습니다. 시내버스로 두세 코스만 이동하면 연산역이나 동해남부선 동래역 등을 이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은데요. 주요 관공서들이 많은 지역으로 상권 형성도 잘 되어 있습니다. 교육 환경으로는 동네 고등학교, 이사벨 여중고, 부산교대 등이 있으며 단지에서 백 미터 거리에 초등학교도 있는데요. 연산동의 학원가는 전국적으로 유명하며 많은 학생들이 수업을 받는 중입니다. 남향 위주의 편재로 미래지향적인 건물 외관을 지녔는데요. 준공을 마치고 나면 주변 아파트들의 시세를 리딩하는 대장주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입주민들의 품격을 고려하여 거대한 문주를 설계하였으며 모든 세대를 포베이 판상형으로 설계하여 광폭 거실과 아름다운 도심 조망권을 확보하였는데요. 현시대 아파트에 필요한 모든 시설을 제공하게 됩니다. 모든 호실이 방 네 개와 욕실 두 개로 만들어졌는데요. 알파룸이 있기에 대가족 수용 또는 개인의 취미 공간 혹은 요즘 많이 하는 개인 스튜디오로 꾸미는 것도 가능합니다. 디귿자 주방에는 수납 공간이 많으며 하이 글로시 소재와 엔지니어드 스톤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였는데요. 현관과 복도에 대형 팬트리를 제공하여 물품을 보관하기에도 용이합니다. 저층부 상가에는 대형 마트가 입점되고 커뮤니티에는 운동시설과 어린이집, 도서관, 스터디룸 등이 입점되는데요. 외부에는 공개 공지 및 부대시설로 입주민과 지역주민 모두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배려하였습니다.